요즘같이 외식비가 비싸서 술 한잔 하기 힘든 시기에 저렴한 가격으로 식사 대신으로도 좋고 소주 안주로도 훌륭한 새송이버섯 토마토 스튜를 준비해봤습니다. 퇴근 후에 뜨끈한 스튜 국물에 소주 한잔. 저도 자주 만들어 먹는 메뉴인데요. 시판 토마토 소스를 쓸 거라 라면만 끓일 줄 아시면 충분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새송이버섯 두 개, 양파 반 개, 감자 한 개, 돼지고기는 찌개용으로 준비했습니다. 준비한 재료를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 예열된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 한 번에 재료를 다 같이 볶아줍니다. 고기가 하얗게 익었다면 석박사님들의 연구의 결정체 시판 토마토 소스 반통, 물 종이컵 두 컵이면 충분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다면 다진 마늘 한 스푼, 카레가루 반 스푼, 굴소스 반 스푼, 매운 걸 좋아하시면 베트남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고 십 분 정도 뭉근하게 끓여주다가 시큼한 맛이 싫으시면 설탕 반 스푼 넣으시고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맛있는 새송이 버섯 토마토 스튜가 완성이 됩니다. 다른 양념들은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다진 마늘은 꼭 넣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퇴근 후에 간단히 만들어서 소주 한잔 어떠신가요?
음. 야, 밥 말아 먹어도 되겠는데?
소주 먹어도 되겠다.
소주 무야 되겠다. 이 고기 앞다리살인가?
음.
진짜 맛있다.